안녕하세요, 창돌입니다. 여기 남춘천 여자중학교 방충망 탈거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인 과정은 제가 중간중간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학교 방충망 철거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락하지 말라고 다 이렇게 피스를 박아놔서 피스를 다 풀러서 철거를 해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오늘. 제가 항상 뭐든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 보면. 그지?
그지?
그래서 지금 3층, 2층, 1층 한 털어야 되는데, 기본 한 3, 4시간 이상은 작업을 해야지 다 털지 않을까. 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다 탈거해서 내려왔고요. 일단은 저 이제 사무실로 이동해 갈 겁니다.
예전에 짐 없었던 짐이 꽉 차 있더라고.
지금 이렇게 한 차. 근데 아직도 여기랑 저쪽에 지금 남아 있어서 한 3번은 왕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 요거 전 과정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고, 이제 같이 온 친구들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여러분, 저희 이제 여기 와서 좀 늦게 왔는데,
아니야, 오빠 이걸로 먹을게, 같이.
지금 삼겹살에 지금 소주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
아빠. 아저씨도 줘야 돼. 우리는 그거 먹게?
자, 아,
나? 그거 이거 사왔어.
괜찮아. 저 옷에 떨어지니까 먹어도 돼.
뚜껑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오늘 고생하신 분들을 모시고, 자, 얼굴 나와도 되지?
당신은
<laughs> 초상권 있다고? 응, 그래, 알았어. 간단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는 곰돌이 그거 씌워줘.
네, 여러분, 오늘 다음 날이 됐습니다. 일단 어제 방충망 철거해 왔는데, 오늘은 여기 이제 망 철거 들어갈 거예요. 망 철거. 자, 이렇게 어제 이렇게 다 세워놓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차 온 거는, 첫 번째 차 온 거는 이렇게 안에다 실어 놨고요. 오늘 요거 다 500개 정도 되는데 일단 다 철거를 해서 내일부터 망 끼는 작업 들어갈 겁니다. 이런 현장들 제가 전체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알루미늄 망, 먼지 보이시죠? 이거 이 먼지를 다 머금고 있어요. 그럼 얘가 한 10년 정도 되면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해도 찢어질 정도가 돼요. 한 10년 이상 넘어가면. 그리고 바람이 불었을 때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자, 바람이 불면 이 먼지, 머금고 있는 먼지가 다 방 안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뭘로 바꾸냐? 그래서 미세방충망으로 많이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방충망은 다 철거를 하고요. 미세방충망으로 끼는 전 과정 제가 영상으로 또 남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중간 제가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희 새로 이제 얻은 여기 사무실에 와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일단 넓어서 좀 좋습니다. 요 텐트를 이제 두 개를 더 주문했어요. 이렇게 기역자로 꺾으려고 좀 급하게 주문했는데 일단 뭐 오겠죠. 최대한 빨리 <laughs> 오면 기역자로 일단은 설치를 해서 저희 작업할 수 있는 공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또 안 빠지냐, 근데 이거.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3월, 오늘 며칠이지? 3월 17일인데, 이제 4월달이 다가오는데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바람이 한겨울이 한겨울. 어제 저녁에 여기 눈은 많이 오진 않았는데 살짝 왔습니다. 강원도라 그런가? 왜 이렇게 추운 거야? <laughs> 자, 거의 철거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저희 철거, 망철거 현장입니다. 저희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오늘 장작?
장작?
<laughs> 장작? <laughs> 오늘 지금 몇 시부터 했지 우리? 1시부터라고 쳐야 되지. 30분 정도 하고 왔으니까 1시부터 지금 몇 시지?
지금 4시.
아직 4시, 1시. 그러면 와, 3시간 반. 그치, 아까 전에 조금 오전에 한가 있으니까 3시간 반, 4시간. 제가 볼 때는 아직 1시간 정도 더 해야지 끝날 것 같아요. 한 5시간 정도, 무려 5시간 이렇게 망만 철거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테이블 하나, 여기도 하나, 두 군데서 지금 망 철거하고 있고요. 이거 무덤 보세요. 무덤. 망 무덤 이거. 이거 망 무덤. 그 다음에 이 오형 가스켓. 이것도 무덤이죠, 아주 그냥. 이렇게 아직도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빨리, 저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최대한 빨리 철거한 다음에 내일부터는 작업하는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창돌입니다. 오늘은 제가 본 사무실에 나와 있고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쪽에서 도저히 작업이 안 돼서 이쪽으로 옮겨와서 좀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틀 가져왔고요. 이렇게 미세방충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건 지금 작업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미세방충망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작업을 해야 되는데, 오형 고무 마감이 아니고 이렇게 이런 쫄대로 마감을 짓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많이 보신 미세방충망이 아니죠. 요거는 미세방진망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이쪽 편에서는 지금 이렇게 옆쪽에서는 싱크대 이렇게 리폼 작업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떴죠. 이런 식으로 떠 나가고, 여기 지금 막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 놓으셨어요. 전에 뜨니까. 요거를 지금 다 이렇게 필름을 다 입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시공 완료된 모습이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요거 문짝 시공까지 하러 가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망도 갈아야 되고 일단은 하는 모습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필름은 이 모서리 쪽 마감할 때는 항상 이렇게 열 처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열 처리를. 그래서 에이스 창돌이 뭐 싱크대 이렇게 문짝 리폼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문짝 리폼 저희 이제 와이프가 직접 이렇게 섬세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미세 방진망이에요. 방진망이라서 모형 고무 가스켓보다는 이렇게 쫄대로 시공하는 게 더 빠르고요, 튼튼하고요. 그 다음에 촘촘망도 이렇게 쫄대로 시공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조금 튼튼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쫄대도 나쁘진 않고요. 저 지금 요게 이번 주 주말에 지금 마무리 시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쁩니다. 될지 안 될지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것도 작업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쫄대로 잡아주면 끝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세망은 종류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흔히 아는 미세망, 미세망, 미세망 하는 이 아파트에 시공하는 방충망은 미세 촘촘망입니다. 촘촘망. 그래서 뭐 바람이 잘 통합니다 막 이렇게 광고하잖아요. 그건 다 미세 촘촘망이고요. 지금 요거는 미세 방진망입니다. 그래서 종류는 두 가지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끝! 여러분 간단하죠? 쫄대 시공도. 미세 촘촘망도 쫄대 시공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나 오염고무로 진짜 셀프 하시는 분들 오염고무로 못 말 것 같아 그러시는 분들은 쫄대 시공하시면 조금 편합니다. 미세 촘촘망도 다 보세요. 자, 아주 빤빤하게 나오죠. 평평하게. 쫄대 시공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셀프 하시는 분들 제가 나중에 쫄대 시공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요것도 방법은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할게요. 필름지 전에 입혀져 있던 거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벗겨냅니다. 이렇게 벗겨내고 여기다 이제 면처리, 사포로 면처리 좀 한 다음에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쓰는 제품은 현대필름 모닥 프라이머 제품으로 사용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면처리 하고요. 뜨는 걸 최소한하기 위해서 이렇게 면처리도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돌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요거 영상을 남기기 시작한 지 이제 3일차인가? 3일차 영상입니다. 어제 제가 마무리를 못했는데 이렇게 요게 한 100개 정도 돼요. 100개 정도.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 요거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작업하고 있고요. 오늘 오전에도 이제 일을 갔다 왔기 때문에 지금 불이 나게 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보시면 자, 이렇게 또 실어왔습니다. 원래는 이제 요번 주에 이제 설치까지 다 끝내는 걸로 돼 있었는데 조금 변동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여유가 생겼지만 또 여유가 생긴 건 아니에요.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이 영상은 제가 계속적으로 남겨가지고 마무리할 때 마무리 된 다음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돌입니다. 지금 아침부터 와서 이렇게 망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 망 치고 잠깐 쉬는 시간에 제가 이제 영상을 남겨보고요. 자, 보시죠. 자, 이렇게 작업 진행하고요. 제가 중간중간에 현장이 또 따로 있다 보니까 하루 종일 이것만 잡고 있을 수는 없어서 중간에 이제 요 친 것만 요번 주에 설치를 하고요. 다음 주에 마무리 반은 다음 주에 작업을 진행하는 걸로 아마 그렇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영상은 제가 뭐 끝나는 전 과정까지 다 영상을 남겨가지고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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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지금 요게 한 250개 정도 나올 거예요. 네, 여러분 창돌입니다. 오늘은 이제 1차적으로 여기 어제 망 작업한 거 시공하러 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다 세팅을 할 겁니다. 오늘 시공할, 일단 1차적으로 시공할 방충망들입니다. 현장 가서도 제가 조금씩 촬영 남겨 보겠습니다.
지금 작업하다가 동영상 좀 늦게 찍었는데 지금 벌써 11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11시. 지금 작업한 지는 벌써 한 2시간 반? 2시간 정도 흘러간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설치하는 작업까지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요거는 미세 방진망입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일단 밑에 거하고 위에 거는 다음 주에 들어오기로 했습니다. 제가 일단 2차까지 다 진행되는 과정, 전 과정을 영상으로 남기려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방충망 끝난 건 아니고요. 반 정도는 끝났습니다. 이제 밑에 쪽만 지금 시공을 했고요. 이렇게 확대해서 한번 보여줘요. 보면 위에 창 있고 밑에 창 있는데 밑에 창만 일단 시공을 하고 위에 창은 다음 주에 일요일 날 와서 마무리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무리되는 영상까지 다 만나보시죠. 저는 이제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돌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제 학교 2차전 들어가는 날입니다. 긴 창들 작업하는 날이라서 사무실에 지금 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다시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싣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테이블이 세팅이 안 돼 있는 관계로 여기서 지금 작업은 힘들 것 같아서 일단은 요번까지는 아마 이제 원래 있던 사무실 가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비가 오네요. 비가 이렇게 지금 비가 여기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빨리 하루라도 빨리 산불이 좀 꺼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몰골이 말이 아니네. <laughs> 저희 오늘 일정은 끝났습니다. 자, 보시죠. 자, 이렇게 오늘 가져온 것들은 지금 모두 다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제 또 내일이 요거보다 조금 더 많아요. 근데 저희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내일하고 모레 나눠서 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요번 주 일요일 날 설치 작업 들어가면 이 길고 긴 학교 작업이 모두 끝납니다. 중간중간 또 저희 작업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돌입니다. 오늘도 역시 퇴근 시간이 다 됐어요. 이제서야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자, 오늘 작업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하고 좀 틀려졌죠. 이렇게. 자, 아직도 작업해야 될 게 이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요거 말고 저희 저쪽에 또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일단 마저 가져와 가지고 작업을 내일 마무리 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아, 벌써 6시가 다 돼가요. 저는 이제 저쪽 가서 마무리 좀 가져와서 여기다 갖다 놓고, 그리고 내일 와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커피 없어?
커피 차장 저기까지 갔다 왔잖아 지금.
네, 저번 주 토요일에 1차전 하고 오늘 이제 그 다음 주 일요일인데 2차전으로 위쪽 다 걸었습니다. 그래서 아래하고 위쪽 다 걸었기 때문에 오늘로 저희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에이스 창돌이 방충망 강원도랑 경기도 지역 방충망 시공하러 다니고 있으니까 주저 말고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